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장 선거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분배 문제는 건실성이다.
후보자 공탁금이 이만 달러에서 삼만
그러나 중요한 거는 이거
여러분들에게 받아보신 그 개정안에 대해서
달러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어제 저녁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열린 긴급 임시이사회에는 이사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부분은 약간 포괄적으로 가는 것도 더 지혜로울
그리고 우리 이사의 강명도 좀 나눠주시고 끝날 때까지 할 수 있다 이렇게 그렇게 전례가 쭉 되어왔는데 갑자기 그렇게 만장일치로 했다고 얘기하는 게
열여덟 명이 참석하고 네 명이 위임했습니다. 제삼십육 대 한인회장 선거세칙 개정안을 논의하는 자리로 특히 공탁금 관련 항목에서 설전이 오갔습니다.
동의하시.
지금 이제 이거를 갖고 그러면 지금 그거 득대를 한 거를 정하자면은 지금 이 자리
앞서 선관위는 등록금 만 달러에 기탁금 이만 달러를 내고 낙선 후보자에게는 기탁금 이만 달러를 돌려주는 개정안을 내놨습니다.
등록비나 기탁금을 받는 거에 대한 기탁금은 뭐냐면 나중에 이 년 동안 일 년에 만 불 정도의 예산을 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자기 본인이 활동할 수 있는 활동할 수 있는 예산의 범위를 그 정도에서 운영하게 되면 우리가 기탁금이나 아니면 예를 들어서 등록비에 대한 정당성도 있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많은 후보들이 요번에 같이 올 수 있도록 기회의 문을 열어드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그 당시에 이만 불 돈이 지금은 오만 불 돈 값어치가 있는 돈이에요.
그러나 어제 참석한 많은 이사들이 이에 의의를 제기했습니다.
삼만 불이면 어떻고 사만 불이 어떻습니까?
바로 그거요. 바로 그거라고.
예?
뭐 그걸 그럼.
내가 봉사할 수 있다 하고 나와야지 그 사람이 한인회를 위해서 일을 할 수 있지.
응.
당선되든 낙선되든 그거는 한인의 귀속해서 한인의 발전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등록금은 역 한인회가 생긴 이후로 역대 등록금 반환한 사실이 한 번도 없습니다.
결국 두 가지 안을 두고 투표가 진행됐는데 대다수 이사들이 새로운 안을 채택했습니다.
일 항에 제시한 이만 불을 돌려주는 것이 없이 삼만 불로 선거 공탁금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면은 이사로 등록할 때도 이사에서 징계를 받은 한인회로부터 징계를 받는 받지
이외 후보자와 이사 선임 모두의 자격도 추가됐습니다.
받지 않아.
않는 자여야 하며 한인회 혹은 전현직 임직원을 대상으로 소송 등의 법적 대응을 하지 않은 자여야 한다.
또 한인회의 권익을 위해한 사실이 없어야 한다고 정했습니다.
어떻게 바로 추가 노트를 많이 준비하신 거예요, 정위원장?
선관위에 따르면 선거는 오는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진행되며 장소는 추후 공지될 예정입니다.
오늘의 이거 임시이사는 이번에 저기 이유은 선관위원장님께서.
입후보자 등록 마감은 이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입니다. 한인 유권자는 오는 삼월 일일까지 한인회에 회비를 내고 정회원에 가입해야 한 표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
선거 세칙화 어, 인준 개정안에 있어서 어, 범위가 많기 때문에
이 밖에 이번 선거관리위원은 이유은 위원장을 포함해 열다섯 명으로 김인섭, 방윤준, 염경선 이사와 최승남,
그 다음에 이만 불 또 안 되면 다시 가져가면 된다. 그런 거 자체는
Look like a play the game.
최종대, 고희철 이사, 김연백, 양경춘, 이병갑 이사, 이상훈, 정재열, 최종수 이사와 권효남, 홍혜연 이사가 활동하게 됩니다.
올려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본인이 하고 싶다는 의사를 의사를 같이
왜 그렇게 해?
잘못돼서 세칙됐지만 세칙 개정안.
오늘 선거 일정이 공개됨에 따라 그동안 출마설이 나온 후보자들이 조만간 공식 입장을 밝힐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되면은 그 이사비도 내봐야 된다는 내용이 있어요. 그런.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